다리를 앞으로 들어올리는 테스트입니다. 편안하게 누운 자세에서 발을 골반 너비로 놓습니다. 발을 살짝 몸쪽으로 당기고 무릎을 일자로 핀 상태에서 잠근다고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트에 놓인 다리의 무릎 뒤와 종아리가 매트에 계속 닿아 있는 상태에서 테스트하는 다리를 천천히 위로 들어 올립니다. 허벅지에 쥐가 날 것 같은 느낌, 고관절이 찝히는 느낌, 허벅지 뒤에 불편감이 든다면 그 전까지가 자신의 진짜 가동 범위이므로 그 전까지의 범위를 기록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테스트지에 그 불편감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다리를 올리다가 범위를 더 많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 골반이 돌아가면서 엉덩이가 뜨는 경우가 있는데 골반이 돌아가기 직전까지가 자기의 범위입니다. 테스트하는 다리나 혹은 매트에 놓여있는 다리의 무릎이 구부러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리를 천천히 올리다가 다리가 구부러지기 직전까지가 자신의 진짜 범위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빨간색 위쪽보다 더 갔을 경우에는 아래의 다리가 구부러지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천천히 다리를 들어 올리시면서 매트에 있는 다리가 떨어지려고 하거나 테스트하는 다리의 무릎이 구부러지려고 하는 느낌이 오면 그 전에 멈춰주시고 거기까지의 범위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